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예, 예수의 마음을 우리가 품을 수 있는 길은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내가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제일 사랑합니다. 아멘.
예, 이 길밖에 없어요. 내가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제일 사랑한다 하면 예수님이 내 안에, 내가 예수님 안에 둘이 하나가 되기 때문에 예수의 마음이 내 안에 들어오시죠. 그죠? 그래서 내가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제일 사랑한다 아멘 하지 않고는 아무 말씀도 나하고 가질 수가 없어요. 말씀은 갖는 거예요. 이스라엘은 지키는 걸로 알고 있어요. 또 지금도 많은 교회에서 지키는 걸로 알고 있어요. 우리에게 부담 없습니다. 하나님이 내 아버지로 되는 데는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만 되지 그 이상은 아무것도 우리에게 부담을 안 주시고 하나님의 아들과 땅이 되는 건 이미 창세전에 정해져 있기 때문에 내가 왜 태어났는가? 내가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제일 사랑한다 아멘하기 위해서 태어났고, 내가 왜 사람으로 사는가? 내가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제일 사랑한다 아멘하기 위해서 살며, 내가 어디로 가는가? 내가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제일 사랑한다 아멘하기 위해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살기 위해서 육신을 떠나가는 거예요. 예. 얼마나 멋있어요. 인간의 어떤 철학자고 누구고 어떤 종교도 왜 태어났으면 왜 살면 어디로 가는가를 밝혀내지 못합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컴퓨터, 인터넷, 뭐 스마트폰, 어떤 과학으로 왜 태어났으면 왜 살면 어디로 가는가에 대한 건 못 풉니다. 철학자들이 풀라고 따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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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해도 말만 늘어났지. 내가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제일 사랑한다 아멘해서 태어났고, 내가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제일 사랑한다 아멘하기 위해서 살기 위해서 살고, 내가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제일 사랑한다 아멘하기 위해서 영원토록 사는, 이 세상부터 영원토록 하나님 나라를 가지고 천국인으로, 여러분은 천국인이지. 세상 사람 아니라면 천국인이죠.
아멘.
그렇죠?
아멘.
예수님이 내가 세상 사람 아니고 우리들도 세상 사람 아니라고 분명히 말씀을 했는데 이 세상에서부터 영원토록 천국인으로 살아라. 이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굉장히, 과거에 이스라엘 백성 먼저 먼저 죽은 모세, 솔로몬 왕, 다윗, 어마어마한 선지자들, 어마어마한 사람들도 십자가가 없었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걸 몰랐고 육신으로 가지고 십자가를 사랑하며 예수님을 사랑하는 길을 아무도 해본 적이 없어요. 예수님이 가장 가까운 사촌형 세례요한, 예수님보다 육 개월 먼저 태어나서 평생을 사막에서 정말 예수님을 전하기 위해서 태어난 사람도 예수님이 그러잖아요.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더 큰 이가 일어난 일이 없더라. 아담과 하와 빼놓고는 모두 다 세례 요한보다 더 큰 선지자나 모세고 어떤 구약 사람도 세례 요한보다 더 큰 일은 없다. 그러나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도 저보다 크니라. 마태복음 십일 장 십일 절에 세례요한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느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모든 선지자와 율법에 예언한 것이 세례요한까지 끝이다. 세례요한도 순교했죠. 예수님을 증거하기 위해서 태어났고 예수님을 증거하다가 순교했어요. 그래도 십자가를 못 봤잖아요. 십자가를 못 보기 전에는 예수님의 제자들도 복음서에는 같이 쫙 있었지만 아무리 베드로가 예수님하고 내가 죽어도 같이 죽으러 가고 큰 예수님만 죽어도 따르겠다 하는 그 베드로도 다 거짓말쟁이에요. 네가 닭 두 번 울기 전에 나를 세 번 부인하리라고 예수님 끌려가실 때 세 번 아주 정확하게 부인하고 울었잖아요. 통곡을 했잖아요. 날 정말 말로만 이 부활하고서도 성령 충만 받기 전에 베드로는 예수님이 그랬잖아요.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에 요한 아들 시몬아, 네가 여기 있는 열한 제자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예수님, 내가 예수님을 사랑하는지 예수님이 아시지 않습니까? 또 한 번 나를 사랑하느냐? 아유, 사랑합니다. 예수님이 알잖아요, 사랑하는 거. 세 번째 물어보니까 근심해서 아이고 예수님 내 걸 다 모든 거 아시면서 어찌 나보러 예수님을 응? 사랑하냐고 또 물어보십니까? 하고 근심하여 예수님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너 양을 먹이라, 뭐 양을 치라 이렇게 했는데 그것도 아니에요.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 충만 백이십 받을 때 무슨 일이 난지를 예수님의 제자들도 있었지만 거기 병 고친 사람들도 많이 모여있죠. 거기다 누가 와 있어요? 예수님의 어머니, 예수님의 동, 여, 남동생, 여동생 다 와 있었어요. 예수님하고 같이 있을 때, 예수님이 제자들하고 있을 때 미쳤다고 소문이 나서 예수님과 그 동생들이 예수님을 잡으러 쫓아왔어요. 문을 열라고 두드렸는데 제자들이 어머니하고 당신의 동생들이 와서 문을 열어주지, 열지 마라. 저희들은 내 모친과 자식들이 아니다. 너희들이 바로 내 모친과 자녀들이다.
아멘.
하나님 뜻대로 사는 자가 하나님의 자녀들이다 하고 얘기하시면서 예수님을 낳으신 마리아, 예수님을 같이 남동생, 여동생, 예수님을 다 꼬았어요. 요한복음 칠 장에. 어? 큰 일을 하려거든 예루살렘에 가서 하세요. 왜 집안에서만 자꾸 이러시냐고, 동네에서만 그러냐고. 알았다고. 난 안 가. 너희들이나 가라. 이렇게 하면서 동생들이 얼마나 예수님을 안 믿고 좋은 줄 알아요. 어머니는 뭐 아무것도 몰라요. 성령을 받기 전에. 그러나 마가의 다락방에 예수님의 어머니도 있었고 남동생이 있었고 여동생이 있었고. 성경에 야고보, 예수님 친동생이에요. 야고보서. 예. 유다도 그렇고, 유다도 예수님 친동생. 거기서 정말 마가의 다락방 백이십 명 호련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소리에서 저 온 집에 가득하고 불이 혀같이 갈라진 것이 저희 눈앞에 보여 저희가 다 성령 충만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 각기 다 다른 방으로 말하기 시작하니라. 이때부터 처음으로 백이십 명이 예수님과 포도나무 가지로 하나가 돼서 예수님이 정말 같이 움직이는, 영원토록 같이 움직이는 제자들이 그때서야 생긴 거예요. 그 이전에는 아무도 제자도 없어요. 다 육신으로 예수님을 육신으로 제자를 따는 거는 마태복음 칠 장에 이렇게 돼 있어요. 주여 주여 우리가 어? 예수님의 이름으로 어? 선지자로 따고 귀신도 쫓아내고 많은 권능을 행치하나이까. 그러나 그때 내가 밝히 말하되 예수님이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느니 불법을 행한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고 냉정하게 잘라버렸어요. 예수님이 제자들을 보고 얘기하는 거예요. 마태복음 칠 장에서 너희들이 아무리 내 제자가 돼서 내가 권능을 줘서 귀신을 쫓고 많은 선지자로서 하고 어? 병 고치고 네가 돌아다녔어도 너희들은 다 불법을 행한 놈들이고 떠나가라. 나하고 상관없는 놈들이다. 왜? 십자가에 완전히 그 십자가는 내 십자가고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을 받고 나서 베드로와 요한이 그때서야 성전 문 앞에서 평생을 앉아서 앉은뱅이가 구걸하는 앉은뱅이를 만날 때 기도하러 들어가다가 베드로가 구걸하는 그 사람을 보고 뭔가를 잡으려고 하는 걸 보고 금과 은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을 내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고 손목 딱 잡고 이렇게 펄떡 일어나서 막 평소에 앉은뱅이가 막 뛰어다니고 성전으로 같이 들어가니까 다 뒤집어지고 놀라는 거예요. 그때서야 베드로가 예수님이 제자가 된 거예요. 그때서야 예수님 어머니가 예수님이 누군지를 아는 거예요. 예수님의 동생들도 그때서야 아는 거예요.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아무도 불법을 행한 놈으로 그때부터 지금까지 쭉 성령 충만으로 역사하셔서 바톤 타치가 돼서 지금까지 여기 왔는데 내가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제일 삼다 아멘으로 우리가 정말 마가의 다락방 백이십 명의 우리 응? 선배들이 놀라운 역사 일어나게 해서 이제 우리는 예수의 사람이 돼서 예수의 사람이 돼서 살아야 되는 거예요. 육신은 딱 한 번의 기회. 육신을 갖고 있는 거예요. 우리를 보고 먼저 간 모든 구약 사람들은 아, 십자가가 저거구나. 예수를 믿는 게 저거구나. 십자가 오라는 회개. 내가 예수 그리스도 한 게 십자가 못 박하느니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사신 것이야. 이런 믿음을 갖고 있는데 우리 육신이 없잖아. 죽어버려서. 그러나 하나님은 약속을 했어요. 모세고 뭐고 다 구원해 준다고. 우리를 통해서 구해준다 그랬어요. 우리가 육신을 통해서 십자가로 회개를 보고 묵시는 이미 없지만 그들에게도 똑같이 하나님의 아들딸은 권세를 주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구약에서 약속하신 모든 선지자들과 유명한 하나님의 일꾼들은 다 하나님의 아들딸로 지금 역사하고 있어요. 우리를 보고 역사합니다. 또 우리의 다가올 후세들도 우리가 십자가는 내 십자가라고 맨날 예수님 십자가는 내 십자가고 예수님을 사랑해서 태어났고 예수님을 사랑해서 살고 예수님을 사랑해서 떠난다는 그 항상 그 마음으로 우리가 가질 때 예수를 모르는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십자가를 볼 수가 있고 예수님을 알 수가 있고 하나님의 사랑을 알 수가 있는 우리가 가장 앞뒤로 먼저 간 사람들, 뒤에 올 사람들 가장 우리가 증인이 되는 거예요. 우리를 보고 믿는 거예요.
아멘.
우리를. 그래서 우리는 쉬지 말고 내가 이 세상에서 간단하죠. 키워드 다. 응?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 풀리고 땅에서 응? 잠그면 하늘에서 잠그는 하나님 말씀의 키워드. 내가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제사합니다 하면은 예수의 마음이 내 마음이 되고, 그렇죠?
예수님을 제사랑합니다. 아멘.
내가 없으시니까 사랑은 내가 없어야지, 그죠? 인간은 안 그렇죠? 부부라도 안 그렇죠? 내가 주인공이면서 부부간에 사랑을 하니까 맨날 싸우고 이혼하고 그러는 거예요. 사람은 사람끼리 하나가 될 수가 없어요. 십자가를 통해서 그것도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되기 위해서 예수님과 우리가 하나가 되는 어마어마한 놀라운 이 사랑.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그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여기지 아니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완전히 비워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시며 사람, 사람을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시며 자기를 낮추시고 어디까지? 인간으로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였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이 정말 그 예수님을 지극히 높여 하늘에 있는 자들이나 땅에 있는 자들이나 땅 아래에 있는 자, 여기서 하늘에 있는 자들은 우리보다 먼저 간 사람들, 땅에 있는 자들은 우리요. 땅 아래는 누구요? 노아의 홍수 때, 노아의 홍수 때 노아의 식구 여덟 명 빼놓고는 뭐가 뭔지 모르고 그냥 방주 어? 안에 들어가지 못한 사람들을 다 멸망한 사람들을 예수님 가서 복음을 전해서 그들도 끄집어낸다는 땅 아래에 있는 자들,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 먼저 간 자들, 구약 삼십구 에 현재 우리들 모세 아니 노아의 홍수 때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다 쓸려가서 죽음을 당하는, 세상에 지구가 멸망하듯이 물의 홍수를 당할 때 쓸려간 사람들을 살리기 위해서 땅 아래 곳으로 있는 사람들에게도 지극히 높여 하나님의 예수를 어? 땅에 있는 자들, 땅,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 따라서 모든 어? 자들 이름을 높여 지극히 높여 어? 모든 사람이 예수 이름 앞에 무릎을 꿇게 하소서.
예수 이름 앞에 무릎을 꿇어야 됩니다. 십자가 앞에 무릎 꿇는 거예요. 그 십자가는 내 겁니다 하고 예수님 감사합니다. 받으신 모든 걸 다 내가 받아야 될 모든 것, 예수님이 찔리심은 내 허물로 인함이요 예수님이 상하심은 내 죄악을 인함이라. 예수님이 징계를 받으러 내가 평화를 누리고 예수님의 채찍을 맞음으로 내가 나음을 입었도다 하는 이사야 형님이 말씀하신 그 예언이 우리에게 맞아 들어가면서 예수님의 십자가는 내 십자가입니다.
아멘.
내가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제일 사랑합니다. 아멘 하게 되면은 뒷사람 앞사람 우리를 통해서 다 예수 이름 앞에 같이 무릎 꿇게 됩니다.
아멘.
예수 이름 앞에 무릎을 꿇으려면 어떻게 돼요?
내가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제일 사랑합니다.
그렇죠.
아멘.
그 다음에 뭐예요? 모든 입으로 예수를 주라고 시인하게 해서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셨느니라. 우리 모든 입은, 사람의 입은 거짓말하는데 앞장서고 모든 자기를 위해서 쓰지만 이 입으로는 내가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제일 사랑합니다. 아멘으로 정말 주로 주님, 나의 주님 예수님, 나의 정말 생명의 주님, 은혜의 주님, 하나님 아들 딸이 되게 하신 예수님의 응?
아멘.
십자가 예수님 정말 사랑합니다.
아멘.
정말 입으로 주라고 시인하여 주라고 시인하면 벌써 우리는 거룩하게 됩니다. 예수님을 주라고 하면 다 회개 때문에 거룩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거룩한 하나님과 똑같은 거룩한 사람이 돼서 하나님 앞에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게 하시고 예수 예수 예수님 이름으로 예수님을 모든 사람의 주로 생각해요. 나의 주님, 나의 주님, 정말 나의 예수님. 그래서 모든 무릎을 꿇고 예수 입으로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할 때 하나님께는 영광을 받으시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의 영광은 그래서 받는 거예요. 하나님은 아, 예수 십자가를 통해서 너희들이 다 이제 내게로 왔구나. 정말 다 내게로 왔구나. 하나님의 소원이 이루어진 거예요.
아멘.
하나님은 자기 안에 우리가 예수님은 그랬어요. 내가 세상에 심판을 오지 않고 잃어버린 자를 찾으러 왔다고. 예. 잃어버린 자. 정말 우리는 육신으로 만들어서 하나님이 갖고 있는 생명을 예수님이 가져오셔서 우리한테 넣어주기 때문에 정말 우리는 생명을 잊어버린 자나 마찬가지죠. 그 생명이 우리 안에 들어오니까 왜 하나님 모양과 형상으로 만들어졌는가? 그죠? 하나님은 내 모양과 내 형상이니까 우리 안에 들어오는 거예요. 당연히 들어오셔야죠. 그죠? 자기 모양과 형상이잖아요. 예, 예수님을 통해서 들어옵니다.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십자가 외에는 아무도 하나님 앞에 설 수 없어요. 하늘과 땅 차이 모든 게. 그래서 예수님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과 똑같이 하나가 되는 거예요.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아들, 딸이 돼서 하나님 모든 걸 상속받고 하나님이 하신 건 다 나에게 넘어오는 거예요.
아멘.
놀라운 비밀이에요. 한 가지로. 십자가로 모든 걸 끝내버렸지만 예수님 십자가에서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에 다 이뤘다 하고 숨을 거두셨잖아요. 모든 게 다 이뤘다는 거예요. 이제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아들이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아들, 딸로 사는 영원한 한때 됐다는 걸, 그 모든 하나님의 소원을, 하나님의 뜻을 우리에게 다 이루었다고 십자가로.
아멘.
그렇기 때문에 우리 십자가만 알면 돼요. 바울님이 딱 그걸 잡은 거예요.
아멘.
내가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못 박힌 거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고 작정하셨습니다. 우리도 똑같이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 못 박힌 건 아무것도 알면 안 됩니다.
아멘.
아멘.
그러면 어떻게 돼요?
내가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제일 사랑합니다.
이